선생님, 근데 아까 저한테요 그게 왔거든요.
자, 다시 봐봐.
아내 문제 아홉 개 났어. 아, 아홉 개 났어.
선생님, 그게 아니고 제가 아까 그 전화가 와서 받았는데 세은아라고 말하시는 거예요. 그 반대편 분이. 그래서 여보세요 하니까 세은이 폰 아니에요. 아니에요 했더니 끊으시더라고요.
그래.
세은아?
세은이가 배세은인가? 우리 같은 이름이?
저 언니한테 언제 할머니, 어떤 할머니가 땡땡아! 하면서 전화가 와서.
자, 봐봐, 봐봐. 얘 몇 당이 궁금해. 몇 당. 몇 당으로 고칠래?
백 당. 백 당?
백 당, 일 당, 일 당으로 하자.
일당?
일 당.
일 당이 더 쉬울 것 같은데요?
그럼 일 제곱킬로미터 당으로 고쳐. 얘 몇 나누기 하면 돼?
네.
이만 사천을 몇 등분하면 돼?
이만 사천을 이백
우선 공 두 개
어, 이백
등.
빼면 안 돼요?
등분. 그래, 공 그럼 두 개 빼자. 공 두 개 빼. 공평하게 공 두 개 빼.
힘들어요.
어, 바로 암산도 되겠다. 그럼 일 당
네, 돼요.
암산도 되겠다.
일당 백이십.
백이십. 얘도 공 하나씩 빼.
암산도 되겠다.
삼십이랑 사십팔 약분되지?
네, 팔로 약분됩니다.
십육.
네?
십육으로.
아니,
십육이 두 개가, 두 개
아!
당당하게 말했는데 틀려.
들어가지. 얘는 세 개 들어가지.
근데 팔로도
네.
이 당?
약분되잖아요.
어, 되긴 해.
삼백.
그럼 일 당 몇이야, 일 당?
백오십. 일당 백오십.
일 당 백오십. 누가 봐봐. 그럼 일이라는 땅덩어리 안에 연 백이십 명이 밀집돼 있는 거고 얘는 백오십 명이 밀집돼 있는 거야.
당연히 이걸 배고 나죠, 나.
나가 더 밀집도가 높지.
남지역이죠.
더 밀집돼 있다.
에, 근데 왜 수학 문제는 다 멀쩡한 달력이 없고 그냥 가면 될 것을 기차의 길을 구하라고 하고 왜 굳이 연료를 우리 보고 재라고 하고 그리고 왜 멀쩡 아 그 왜 주스 그 소금물이 얼마나 아 소금이 얼마나 들어갔는지 무슨 무슨 공주님처럼 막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심심하니까.
안 심심해요, 저희.
아, 뭐가 심심해요? 선생님, 제가 어, 언제 봤는데.
진짜 그리고 우리 집 뭐- 왜 근데 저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계속 누가 왜 계산 실수를 하고 왜 계속 달력이 찢어져 있거나 없어졌거나 조졌어요?
나누기를 해야 하는데 어떻게 곱하기를 해요?
왜, 왜 걔가 왜 나한테 구하라고 하는 거야?
너무하죠.
자, 나도 몰라.
수학이 너무.
누가 왜 계속 틀려요?
나도 몰라.
누가 왜 계산 실수를 하는데요?
자, 이거 어떻게 고쳐 이거? 누가 더 빠르냐?
그럼 니들이 고쳐. 네.
두 사람의 걸린 시간에 대한 간거리의 비율.
네.
네.
뭐 구하라는 거야? 걸린 시간에 대한 뭐가 애야? 걸린 시간.
걸린 시간,
뭐가 앞에야? 간 거리.
거리.
그러면 지금 뭘 맞춰줘야 돼? 단위가 다 다르지.
단위에서 다르니까 미터로 맞추면 되지 않을까요?
어, 얘 미터로 바꿔봐. 공 몇 개 붙여줘야 돼? K라는 건 공 몇 개?
세 개.
세 개.
네.
천 배라는 거야, K라는 건.
근데 누가 봐도 얘가 많은 거 아니에요?
천 배. 얘 세 시간 삼 분 뭐라 쓸래?
세 시간 삼.
세 시간을 뭐라 쓸래?
백팔십 분.
백팔십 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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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럼 얘 해봐. 거리 사백오십 대 삼 맞아?
거리는 사백오십 대 사.
비율로 고치면 삼 분의 사백오십이니까 얘는 백오십인 거야.
삼분의 사백오십. 네.
일 분당 뭐 백오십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얘는 얘는 뭐 대 뭐야?
어, 백팔십,
백팔십 분의
삼만 육천 대 백팔십이니까 그치?
삼백, 삼만 이천 대 백팔십.
백팔십 분의 삼만 육천인데 공 몇 개 지워?
삼만 육천.
공 두
두 개.
하나.
아, 한 개, 한 개.
십팔 안에 삼십육 몇 개 들어가?
아, 한 개. 십팔, 삼십육이 한 개.
한 두 개, 두 개, 두 개.
그럼 이백.
아.
이백.
누가 더 높냐 얘가?
십사가 그냥 누가 봐도 높아 보여요.
승훈. 승훈이 더 빠른 거지?
네.
이백.
일 분당 얜 백오십을 가고 일 분당 이백을 가는 거니까 일 당을 구한 거야 지금.
십구 번.
일.
이십 번.
아, 십구 번.
응? 아, 십구 번도 있구나.
어, 나랑 서연언니.
가에는
음.
가에는 소금 얼마?
네. 십팔 그램.
소금 십팔 그램.
어, 뭐야?
소금물 전체는 몇 그램?
백오십? 아,
소금 십팔 그램. 나는
나는 소금 삼십구 그램을 녹여, 백, 녹여 백구십.
아, 그냥 소금물 마셔.
삼십구. 이거 뭐? 백구십오. 자, 뭐에 대한 뭐의 비율?
지금
뭐 분의 뭐야 얘는? 비율로 따지면
비율로 따지면요.
소금물이요.
백오십 분의 십팔 맞아?
네.
네.
얘는 백구십오 분의 삼십구 맞아?
백오십 분의 십팔 써져 있고요.
네.
얘 뭐로 약분될까?
음, 써져 있.
어, 네,
삼으로 될까? 그럼 뭐야?
네.
아마도요.
오십. 얘는 육.
육.
몇 퍼센트? 백분의 십이니까 십이 퍼센트지.
분의 삼십, 십이 퍼센트.
네.
얘 뭐로 약분될까?
십이 퍼센트 맞았고요.
삼십구 몇 개 들어있으면 백구십오가, 삼십구가 몇 개 있으면 백구십오가 돼?
어, 네, 아, 다섯 개, 다섯 개.
정확하게 다섯 개지.
네.
삼십구로 약분되지.
오로 끝나려면 다섯 개.
오분의 일, 이거 몇 퍼센트일까?
오분의, 오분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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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십, 이십 곱하면 되잖아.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지, 이십 퍼센트. 써. 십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쓰면 돼. 자, 이십 번. 원가가 얼마래?
이십 번 나도 잘. 원가가 오만 이천 원인 가방의 정가를 팔천 원 올려 정했다가 잘 팔리지 않아 할인하여 사만 구천팔백 원에 팔았습니다.
원가가 이천 원. 굳이 왜 할인?
정가의
원가가 근데 뭐야 얘들아? 내가 가방 장사하는 사람이야.
원래, 원래 가격.
가방 장사하는 사람도 가방을 사와야 되지. 사서 손님한테 파는 거지.
아,
얼마에, 원가에 사와 아니면 정가에 사와 아니면 판매가에 사와?
정가.
원가에 사와요. 원가.
에이.
내가 장사꾼이야. 원가에 사서 원가 얼마? 오만 이천 원. 오케이? 근데 손님한테 팔려면 오만 이천 원보단 비싸게 팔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걸 내가 정한 가격, 정가라 그래. 얼마로 정한 거야?
아이.
팔천 원 올려 정했대. 그럼 몇, 어, 몇만 원, 몇만 원?
육만 원. 육만 원.
육만 원 맞아? 팔천 원 올려서 정, 정가를 정했대.
오만 원에 사만 원.
근데 잘 팔리지 않아. 할인가.
얼마에 팔았대?
사만 구천팔백 원.
어, 이때가 판매가 곧 할인가야.
선생님, 그러면 쟤는 할인한 거잖아요.
음.
아니 근데 그럼 가격을 내려, 내려서 싸게 했다는 건데 그럼 직원을 내보라는데 왜 그냥 정가에 줬어야지.
어, 손해본 거야, 손해.
아니요,
직원을 있는 것도 손해보는 거.
손해본 거야. 조용. 정가에 몇 퍼센트 할인한 거냐? 할인율 물어보지?
네.
원가 기준이야 아니면 정가 기준이야?
정가 기준?
정가 기준 할인, 할인율. 그럼 어떻게 뭐 분해? 분모는 육만 분의였어.
사, 육만 사만
분자에 뭐 올려야 되지?
할인
구천팔백 원?
아니지.
육만 빼기 삼만.
깎아준 금액. 깎아준 금액을 뭔 팔천 원이야.
팔천 원. 아니지. 네?
육만 원에서 얘를, 얘를
빼야지.
빼야 돼요.
빼야지. 그게 깎아준 금액이지. 빼봐.
만 이백 원.
오, 빠르네.
오.
선생님, 윤수가 미리 계산하고 있었어.
아, 나 아무것도 소리가 없잖아, 시림아. 봐봐.
어떻게 그랬지?
만 이백 맞아. 자, 봐봐.
난 내만의 빼기 방, 난 나만의 빼기
선생님 저거 암산돼요?
사구팔 봐봐.
방법이 있어.
공공은 어차피 없어도 되는 숫자잖아.
네.
육백에서 사구팔 뺀다 생각하면 돼.
에? 근데 얘 그 빌려줘야 되는데 그게 안 돼요?
그럼 공공. 어, 빌려주고.
음, 그러네.
빌려주면 되지. 어.
돼?
이.
Oh my god.
뭐야, 빌려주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봐봐. 사백구십팔에서 딱 이를 더하면 몇이야?
오, 오, 오.
오백 되지. 오백이랑 육백의 차이는 몇이야? 직관적으로 사백구십팔이랑 육백의 차이를 구하는 거 아니야.
네.
근데 얘는 사백구십팔에서 플러스 몇 칸만 가면? 두 칸만 가면 오백이고 플러스 몇 칸만 가면?
두 칸. 백 칸.
그럼 총 몇 칸 차이 나는 거야? 백두 칸.
이백이요.
이렇게 암산되는 거야.
그래, 저는 그냥 사백구, 구, 구, 아, 사만 구천팔백이 어, 그 몇을 더해야지 육만 원이
음.
그치, 그렇게 생각해도 돼.
될까.
그 둘의 차이를 구한 거지.
음.
자, 그럼 이거 약분해. 공 몇 개 지워?
아, 약분 너무 싫어. 두 개.
공 두 개. 뭐로 약분해? 또 분모를 백으로 맞춰줘야 되니까 백분의 십칠.
이요. 분모를 백으로 맞추려면은 백, 백분의 제가 육을 나눴으니까 십칠.
몇 퍼센트?
칠 퍼센트.
할인율이 십칠 퍼센트.
칠 퍼센트.
자, 앞에는 질문 없어?
앞에 있어요.
있잖아요.
아니, 저기 비단계.
비단계는 이미 그때 숙제로 끝냈어요.
네.
그때 질문 이미 다 했어요.
그랬다고?
네, 했어요.
오케이.
아, 저기 사십삼 번이 없어요?
어, 사십삼 번도 해줘.
어, 저도 이거 물음표예요.
네.
사십삼 번. 몇 쪽에 사십삼 번?
백이십육.
백이십육 쪽에
백이십육 쪽에 사십일 번부터
네.
사십삼 번도 해줘.
이상하지만 틀렸어.
사십일 번 봐봐, 사십일 번.
네. 그럼 사십삼 번 조금 더 고민하고 있을게요.
음. 자, 봐봐. 연비가 뭐였지? 연비? 일 리터로 갈 수 있는 거리. 맞아?
근데 그러면 꼭 일 리터예요? 이 리터 안 돼요? 삼 리터 안 돼요?
어, 일 리터로 딱 정한 거야.
아.
일 리터당 갈 수 있는 거리.
아, 선생님 질문 있는데요.
음.
그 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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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천일 번째 소수가 뭐예요?
천일 번째 소수?
네.
계산해야 되는데 그거는 어, 안 나오는데.
선생님 몇 제곱까지 풀어보셨어요?
<laughs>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럼 황금 비율은 뭐예요?
황금 비율?
이거 이거 얼굴이 이거 이거 여덟 개 들어가면 황금 비율인 거.
파르테논. 여기 나오잖아. 여기 나오잖아, 황금 비율.
타원형 황금 비율.
야?
아니야? 칠등신, 팔등신인가 칠등신인가 뭐.
카드. 카드 요 가로랑 세로의 비율을 황금 비율이라고 해.
우리 수식은 어디서
엄마 아빠들이 들고 다니는 신용카드 카드 있지?
센카드.
어.
여기 센카드 나와요.
선생님 근
센카드.
딱 보기 좋은 직사각형의 비율, 황금 비율.
선생님 근데 그럼 비너스도 황금 비율이고 그리고 파르테논 신전도 황금 비율이고 장미랑 장미랑 티비랑 창문도 황금 비율인데 그러면 그런 것 그런 것들 중에 직사각형 모양이 아닌 것도 있는데 그거 어떻게 황금 비율이라고 해요? 한번 알려주세요.
직사각형처럼 보이잖아 지금 사십오 번.
어, 선생님 저 이거 풀었어요. 사십삼 번 고쳤어요.
네.
어, 맞았다.
직사각형이라고 보는 거야 그냥.
사십삼 번 맞았다. 저 이걸로 다시 맞았어요.
가로랑 세로만, 가로 높이만 재서 그냥 직사각형이라 생각하고 비율을 따진 거야.
아, 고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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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쳤다
음.
어, 직사각형은 아니지만 직사각형처럼 생겼으니까 그냥 직사각형처럼 본 거야.
고쳤다 고쳤다 고쳤다. 다시 사십오 번.
어.
가, 자, 사십일 번 봐봐. 가 자동차는 연료 몇 리터다?
연료 이십오
이십오 리터.
이십오 리터당 얼마가, 얼마 간대?
리터당 이십칠.
오백. 그럼 우린 일 리터당이 궁금하지?
아, 오. 네.
몇 가? 그러면
어, 일 리터당은 나누기 이십오.
이십오가 몇, 몇 개 있어요? 오백이 돼. 그러니까 이십오 토막 냈잖아.
이십 개?
이십오 토막. 어, 이십 개 맞아?
네.
이십, 얘는 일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 가는 거야. 나 자동차는 이십칠 당 몇이야?
네. 이십칠당 오백십삼.
오백십삼 맞아? 그럼 일 리터당 구해야 돼. 어떻게 구해?
아, 일 리터당 이십, 오백십삼 나누기
뭐 나누기 뭐?
이십칠.
몇 개 들어갈까 정확하게?
이십칠. 정확하게 한, 오, 많이 들어가네.
열아홉 개. 열아홉 개.
응.
맞아?
네.
네.
그럼 가가 연비가 좀 더 좋지.
네.
일단 다는
다는
이십육 당
이십육 당 사백육십팔.
사백육십팔. 그러면 일 리터당
일 리터당 나누기 이십육 하면은,
사백육십팔 나누기 이십팔, 이십육 하면 십 하고 이십육.
어, 십, 팔십칠 정도?
뭐야? 어, 뭐야?
응, 이 하고 이.
이. 아, 사백육십팔인데 뭐하냐? 하면 뭐야? 일 하면 뭡니까?
하면은
이백팔 맞아.
이백팔.
몇 개 들어갈까?
여덟 개.
여덟 개. 얘는 일 리터당 십팔 킬로미터. 그럼 할 수 있지?
네. 가장 좋은.
어느 자동차? 가자동차 사야지. 자, 그리고 사십삼 번.
선생님, 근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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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황금 비율의 일정한 길이가 있어요?
음. 아니, 그 길이로 따지는 게 아니라 비율로 따지는 거야.
비율?
예를 들어 얘가 오 대 삼이야.
네.
그럼 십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야. 그럼 얘도 오 대 삼이잖아.
네. 네.
간단한 비율로 따지면.
오.
길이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너랑 너의 그 비. 비가 오 대 삼이면 대충 오 대 삼 비슷하게 되면
오.
음, 얘도 오 대 삼이잖아. 약분하면.
네.
이십으로 약분하면 오 대 삼이잖아. 실제 길이가 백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라고 하더라도 비율은 오 대 삼. 그럼 뭐 그 정도 만족하는 황금 비율이다.
오.
그럼 얘는 얘는 삼십삼 번 아까 한 거지.
얘는요. 네.
소금 몇 들어있어?
소금이 이백, 소, 이십오.
소금 이십오. 소금물은? 소금물은 이백.
이십, 이백 그램.
그럼 뭐 분의 뭐?
이백분의 이십오.
이백분의 이십오지. 얘는. 얘는
얘는 삼백분의 사십.
어, 삼백분의 사십이지. 누가 더 짜냐?
일단 그럼 분모를 맞춰야 알지 않을까요?
몇 퍼센트, 그냥 퍼센트만 구하래. 그럼 뭐야 얘? 백분의.
백, 백으로 고쳐 백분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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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백분의로 구할 수 있나? 구하기 애매하지. 이거 백분의로 못 고치지 수학.
네.
어떻게 해야 돼?
십? 일?
백분의로 굳이 고, 고칠 수는 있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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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얘들아, 이, 이로 약분해봐.
네.
이로 약분 안 돼?
돼요. 돼요.
얘 이로 약분하면 뭐야? 이로 약분한다는 게 이로 나눈다는 소린데.
네, 이로 약.
이십오를 반토막 내면 십이 점 오지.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 퍼센트.
응?
가능한 거야. 아니면 이거 천으로 만들어봐.
선생님 근데 이거 두 비커에 담긴 소금물을 섞었을 텐데요.
어?
그러네.
그러네.
제가 그래서 이것 때문에 틀렸었어요.
그럼 전체 소금물은 몇이 되겠어? 얘가 삼백이고 사십이지? 섞었어.
전체 소금물 오백 그램.
전체 소금물 오백이지.
거기까지 맞았어요. 전체 소금.
그러면 소금은 육십오지.
어, 거기도 맞았는데?
그럼 오백분의 육십오지.
네.
뭐로 고쳐? 천으로 고칠까? 아니면 백으로 고칠까?
백.
백. 오로 나눠 그러면.
백이 맞으려나?
오로 나누면
십삼.
십삼.
십삼. 몇 퍼센트?
십삼.
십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 쉽네.
아, 일, 이 단계 맞았는데.
십삼 퍼센트.
아까워.
자, 사십오 번.
응?
방금 아까 설명했지.
사실 우와, 저 문제 이해를 못해요.
알았다네.
아, 여기 좀 풀이 좀 다 지워야겠다. 너무 복잡해지니까 이런 풀이 때문에.
자, 파르테논 신전의 가로와 세로의 비율을 반올림하여, 아, 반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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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올림.
기억 안 나요.
언어를 알아요.
반올림 기억 안 나?
오부터 구까지죠.
음, 저희는 좀 다음 주쯤에 배울 거야, 반올림.
아, 이,
왜요?
아직 일 단원을 안 배웠어, 일 단원만. 반올림 이 학기. 자, 봐봐.
아.
사십오 번.
투시.
파르테논 신전은 가로가 몇이래?
가로가.
삼천.
삼 점 이.
그리고 세로가 천팔백이십 맞아?
네.
네.
가로와 세로의 비율. 그럼 뭐부터 나와야 돼? 가로와니까 삼천 대 천팔백이십이지.
네.
네.
이걸 비율로 나타내래.
반올림에서. 그럼 뭘까? 공 하나 지워도 되지.
네.
그럼 뭐 분의 뭐야? 백팔십이 분의.
백팔십이 분, 네, 거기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소수로 어떻게 고쳐 이거?
백팔십이 분의 삼백.
이거 근데 이거 백이나 십이나 천이나 막 그 딱딱 떨어지는 수로 만들어야 되는데 분모를.
안 되지 근데. 자,
네.
안 돼요.
봐봐 봐봐 봐봐. 이분의 일은 뭐야? 소수로
이분의 일은 소수로 영 점 이요.
음, 소수의 영 점 이.
아, 영 점 오요.
영 점 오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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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곱하기 오 한 거니까.
사분의 일은 뭐야?
사분의 일 곱하기 영 점 오.
이십오요. 아, 영 점 이십오.
영 점 이오.
아, 예.
그러면 이렇게 해도 돼. 다시 분수를 소수로가 바꾸는 방법. 분모를 뭐로 만들어? 십, 백, 천 이런 애들.
네.
그거 그 방법으로 안 하고 다른 방법.
아, 그러면 이렇게 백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수들?
아니, 그런 애들이 아닐 수도 있잖아. 백으로 못 만드는 애들은 어떻게 고쳐 그러면? 분자 나누기 분모를 하면 돼. 봐봐 얘. 뭐 나누기 뭐?
이 나누기.
일 나누기 분자 나누기 위에 거 나누기 아래 거. 해봐.
오! 정말 되네?
진짜 된다.
얘 안에 영. 뭐야? 영 점 오 되지.
우와.
얘도 뭐야?
<gasps> 우와.
일 나누기 사.
야, 근데 그거 왜 지금 알려주셨어요?
그러게.
그러니까. 너무해.
우와.
지금 알아도 돼. 일, 영 점 뭐야?
우와.
십.
우와.
두 개 들어가지?
네.
팔, 이, 영 내려야 되지?
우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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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소수의 나눗셈을 배워야 이걸 알 수 있지. 응?
어?
최근에 배웠잖아, 소수의 나눗셈. 자, 뭐 나누기 뭐?
근데 그때 왜 안 알려주셨어?
이제 알면 되잖아. 뭐 나누기 뭐 하면 돼? 분자 나누기 분모 하면 돼.
분자 나누기 분모.
얘도 뭐 나누기 뭐 하면 돼?
삼백 나누기
삼백 나누기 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방법 하나 알았다.
백팔십이.
뭐 나누기 뭐? 다시 외워놔.
분자 나누기 분모.
분자 나누기 분모, 위에 거 나누기 아래 거. 뭐야? 한 개 들어가지.
분
백팔십이 빼면
빼면은 어 팔십팔?
백십팔 맞아?
어, 어 벌써 나왔네.
근데 점이니까 뭐 공 해줘야 되지. 몇 개 들어갈까? 여섯 개 들어갈 것 같은데. 육에 십이, 육에 사십팔.
그 정도?
어, 천구십이 되지.
네.
몇 개? 여섯 개. 내려. 공. 그래서 이 빼. 팔이고 얘는
아니 그럼 그러네.
팔. 얘는 하나 빌려줬으니까 영.
영.
사십팔이지.
네, 그럼 구? 구?
또 어떻게? 영에서 내려. 몇 개 들어갈까?
오, 오 아니면 아니다.
다섯 개 들어갈까? 다섯 개?
네.
다섯 개 안 들어가지.
안 돼요?
이, 오, 십. 팔, 오, 사십.
음, 안 되네.
구백십이잖아.
네.
사 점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사, 아, 사 점 오 그러면.
맞아? 근데 반올림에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만 나타내래. 그러면 서연 이 뒷자리가 영부터 사면은 이 뒷자리를 그냥 날려.
일 점 육.
음.
오부터 구면은 얘를 올려서 일 점 칠이라고 얘기하면 돼. 일 점 칠.
아, 그럼 저 신용카드는 저희가 해볼게요.
근데 얘는 뭐야? 일 점 육이야, 일 점 칠이야 그러면?
일 점 육. 일 점 육.
일 점 육. 사를 날려, 없애. 일 점 육에 더 가까운 수다 해서 일 점 육이라 쓰는 거야.
응, 신용카드는 내가 해볼게요.
가까운 수. 일 점 육. 그럼 이 번도 해봐. 이 번도.
음, 음. 좀 나왔어요.
저 나왔어요. 아.
속도는 다르지만 나오긴 했어요.
그치, 잘했네. 뭐 나누기 뭐 하면?
그 팔십육 나누기 오십삼.
팔십육 나누기 오십삼.
이것도 일 점 육하고 뭐 나와?
그냥 그 뒤는 그냥 안 구했어요.
일 점 육사 뭐 이렇게 나오지.
귀찮아서.
아, 이것까진 구해야 돼. 삼인지 오인지 육인지는 나와.
아, 그래요? 근데 사인지 진짜 구하긴
제가 제가 육을 한번 넣었는데 육이 안, 안 돼서 또 오를 넣었는데 그것도 안 돼서 사, 삼, 오 아래 정도.
음. 어, 사. 그치. 그래서 똑같다. 내 비율은 똑같다. 사십육 번. 이거 이해한 사람.
아, 이거 일 번은 맞았어요.
사십육 번 민재네 마을에서 빈병 재사용 현황을
일 번 맞았지.
백 퍼센트 아니야?
조사하고 쓴 환경보고서다. 자, 상점용이 있고 가정용이 있네. 병의 출고량? 출고량이 뭐야? 공장에서 병을 이렇게 만들어내잖아. 백 개 만들었으면 그걸 병을 만들지.
공장에서 병을 만들어요?
그거 뭐 만들지?
당연히 병 만드는 회사도 있고 뭐 기계 만드는 회사도 있고 과자 박스 만드는 회사도
진짜요? 아,
그 병이
있고.
아, 아,
어?
아니잖아.
아, 아, 저 아픈 병을 만든다는 줄 알았어요.
어, 그 공장이 있잖아, 공장. 음.
아, 진짜. 그 병이 아니고.
자, 병. 음료수 병이요, 음료수 병. 자, 상점용은 몇 개를 만들어냈대? 삼십이만 개 맞아?
네.
네. 근데 누가 봐도 백 퍼센트잖아요.
삼십이만 개라고요, 그것은.
어, 회수량은 뭐야? 상점에서 빈병 사람들이 들고 가 아니면 거기 놓고 가?
놓고 가요.
그럼 다 회수가 되는 거야, 그거는. 다시 공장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야.
음.
다시 찾아. 삼십이만 명 찍어냈, 삼십이만 병 찍어냈으면 삼십이만 병 그대로 찾아오는 거야. 그대로 회수.
에? 그럼 그거 어떻게 해요 또? 버려요 그냥?
그걸 재사용하는 거지. 재사용을 한다고.
처음 알았어.
세척하고 막 이렇게 해서. 자, 근데
그럼 잘 안 닦이면은 디엔에이가 돼가지고.
아, 다, 다 깨끗하게 닦죠. 자, 재사용하지. 자, 근데 가정용은,
에, 찝찝해.
이제 병 안 살란다.
가정용은
네.
몇 병 만들어냈대?
네.
일단 일 번 답은 뭐야?
백
백.
회수율 몇 퍼센트?
퍼센트. 백 퍼센트.
백.
어, 삼십이만 병 만들었는데 삼십이만 병 찾아왔어.
당연히 백.
백 퍼센트지.
얘는 틀렸어.
누가 봐도 백.
가정용은 몇 병 찍어냈어? 몇 병 만들어냈어? 십사만 이천 맞아?
네.
그 중에서 몇 병 돌아왔어?
삼만 천이백.
삼만 천백이십. 그거 이백사십.
그게 뭔 뜻이에요?
아니, 공장에서, 공장에서, 공장에서 병을 만들어내, 막 병을.
그러니까 이걸 팔았더니 이걸 가져와줬다.
근데 왜 가정용에서는 똑같이 안 돌려줘요?
가정용에서는 그냥 병 마시고 그거 다시 버리는 사람들도 많잖아.
왜 버려요?
버리잖아.
우리도 버리잖아.
분리수거해서 버리잖아.
그냥 버리지.
우리 상점이나 고깃집 같은 데에선 병을 계속 모아놓는 거 봤어?
우리 플라스틱 컵 해주고 그래서 버리잖아.
아니요?
모아놓고 그거를 어, 다시 회수를 시킨다고.
왔어요.
저는 모아놓지 않고 그냥 모아가지고 돈 버는데요, 십 원씩.
다시 보낸다고. 어, 그렇게 하는 거야. 그죠? 그게 회수하는 거야, 회수.
음.
회수하는 거야, 그게.
십 원씩 돈 벌어요.
얘네 입장에서. 자, 그러면 자, 여기가 삼만 천이백사십 맞아?
당
네.
분자를 요거 요거 회수된 병의 양으로 써주면 되지.
네.
이거를 퍼센트화 시켜.
나눠요.
뭐로 약분될까? 뭐로?
이거 우선 공 하나 빼요.
일단 우선 공 하나 빼. 그래.
네.
네. 뭐로 약분되냐면은 어, 칠은 안 되고
그 다음에 뭐로 약분될 것 같아? 백사십이를 잘 봐봐. 백사십이. 백사십이는 뭐 곱하기 뭐야? 일단 이 곱하기 몇이야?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칠십.
칠십일이지. 아, 그럼 얘 뭐로 약분될 것 같아?
이,
어.
아, 얘로 약분되지 않을까 의심을 해봐야 돼.
사?
삼천이백이십사를 뭐로? 칠십일로 몇 개 들어갈까? 몇 개 들어갈까? 칠, 사, 이십팔이잖아. 네 개 들어가지 않겠어?
네.
네.
그럼 사십 개 일단. 사십 개 하면 이천팔백사십이지.
네. 네.
빼.
네.
사, 팔.
십육, 십육.
팔, 구,
얘는
아니.
알랄랄랄 알랄, 이.
이. 맞아?
네.
그 다음에
어, 그럼 또 네 번, 또 네 번 들어가요.
이백팔십사에 정확하게 몇 개 들어가? 아우, 정확하게 사십사.
또 들어가네, 팔십사.
그럼 봐봐. 자, 얘 칠십일로 약분하면 뭐 남는다?
사십사.
얘는 칠십일로 약분하면 뭐 남아? 이 남는 거 보여?
네.
네.
그래서 이백분의 사십사.
음.
백분율로 고치면
분의 이십에 이십이.
몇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아, 삼 높죠?
상점용이 회수량이 당연히 높지.
높죠. 근데 백 퍼센트만 높을 수 없으니까 일단 이건 높다고 하자.
아, 높을 수
그치, 그치, 그치.
당연히.
있지 않나?
이거 그냥. 근데 제가 이거를 높다고, 선생님, 제가 이거 이 번 틀려놓고 삼 번 높다고 했는데 이거 높은 거 맞잖아요.
제, 아, 이게 그 가변수가 돼버리면. 나오잖아요.
높은 거 맞아.
근데 왜 틀렸다고 했지?
자, 백이십팔 쪽 C단계 일, 이 번 중에 질문.
이 번!
C단계 이 번 먼저 볼게. C단계 이 번.
수아가 지금 한숨 쉬었어요.
C단계 이 번. 자, 가에 대한, 자, 뭐가 애야? 가에 대한 나의 비율.
가가 뒤에요.
가가 뒤에지.
가가 기준량.
가가 기준량. 나.
비교하는.
이게 영 점 육이었대. 영 점 육을 B로 다시 고쳐봐. B로 고치려면, 자, 영 점 육이었대. 다시 거꾸로, 아, 얘는 뭐였을까?
오분의 삼이요.
분수로 고치면 십분의 육이었고, 이걸 다시 거꾸로 B로 고치면 몇 대 몇이었을까?
오분의 삼이요. 오분의 삼이요.
육 대 십이었는데 간단한 자연수 비로 치면 삼 대 오겠지. 삼 대 오.
네.
맞아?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 됐어 이거?
네.
영 점 육이 십분의 육이었고 B로 고치면 육 대 십이다.
네. 네.
근데 약분해서 삼 대 오다.
이거 왜 틀렸어?
자, 또 뭐 대 뭐는 뭐?
나에 대한 다 되나요?
나 대 다야, 다 대 나야? 이거 다 대 나 맞아?
다 되나? 네.
네.
다 대 나가 몇 대 몇일까?
나. 구, 오 대 구?
어, 오 대 구 맞아?
네.
네.
오 대 구잖아.
그거까지는 쉽게 구할 수 있었어요.
아니 다가 그쪽까지 진짜 멋있는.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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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에서 뭐 대 뭐 구하래. 일단 뭐 대 뭐.
다 대 다.
나에 대한
다 대 가 구하래. 가 대 다 구하래.
다대 다대 가.
다 대 가 구하래잖아.
네.
혜린 맞아?
네.
자, 그럼 봐봐. 얘 나 들어있지.
네.
얘 나 들어있지.
나 그냥 빼요.
연결할 수 있어. B를 B를 연결할 수 있어. 어떻게? 다 대 나 대 가. 세 개짜리로 쓸 수 있어. 다 대 나 대 가.
선생님, 저 그 잡지에서 봤어요.
다 나가.
수학 동아리에서 그, 그 조금, 짜, 조금 몇 컷 많아도 되는데 거기서
<gasps> 그러면 선생님 저
봐봐.
그래서 몇 대 몇 대 몇 컷이에요.
알겠어요. 저 삼을 저 삼을 구로 고치면 곱하기 삼이니까 곱하기 십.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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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조용. 오, 그렇지. 얘들아, 조용 같이 들어봐.
아.
수아 들어봐.
네.
연결고리가 뭐야? 연결고리. 너도 갖고 있고 너도 갖고 있는 게 나지.
네.
네.
근데 여기선 나가 몇이야, 혜린?
삼.
여기선 나가 몇이야?
구. 그냥 구로 해버려야 돼요.
둘이 뭐 해줘야 돼? 맞춰줘야지.
구로, 구로, 구로.
그럼 나 대 B의 성질 똑같은 수를 공평하게 곱해도 되지.
네.
몇 곱할래?
이, 이 곱해요. 아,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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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 곱하면 너 육이 되잖아. 삼 곱해. 그럼 삼, 삼 곱하면 구 대 몇이 돼?
구 대 십오.
구 대 십.
구 대 십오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어, 이건 좀 나빴지.
자, 그럼 봐봐. 다 대 나 대 가는 몇 대 몇 대 몇이야?
오
오 대 구 대 십오 가능?
아마도요?
이거 돼? 혜린?
가능하겠죠?
선생님, 그럼 이거 십오 분에 십오 분에 사, 아, 구가 될
오케이? 그럼 이거 가 대 가만 뽑아내봐. 다 대 가가 몇 대 몇이야?
오 대
오 대 십오네.
십오 분에 오 되는 거잖아.
오 대 십오.
선생님, 그럼 제 세 개를 대로 할 때는 오 대 구 대 십오라고 하면 돼요?
어. 그럼 뭐야 이거? 비율로, 기약분수로.
십오 분에 오요.
십오 분의 오를
십오 분의 오니까 삼분의
그거 기하분수로 바꾸면 삼분의
기하분수로 하면
일이 되는 거야.
일이요.
삼분의
아, 이거 합치는 거 안 알려줬잖아요.
선생님, 예를 들면 이런
아,
맞아.
걸로 하면 돼요. 커피, 커피에서
나빴네.
응, 다시.
설탕이랑 커피 원액이랑 물 같은 걸로 하면
맞아.
합치는 거 안 해가지고 이
삼 대 장습하게 해주실 거예요.
사 번.
일단
아니, 그러면 요 사 번 건너뛰어 여기 쪽 돼, 여기 쪽.
사 번까지.
쌤, 근데 그쪽을 다 못 풀어요.
자, 봐봐, 봐봐, 봐봐.
지금 이십오 분이다.
C단계 삼 번 봐봐. C단계 삼 번.
아, 그러네.
그림이 어떻게 돼 있어?
그림이 저렇게 돼 있어요. 맞지 않아요?
그래, 맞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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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선생님은 그림 솜씨가 그냥 그런 것 같아.
음.
마상 입으셨다.
아니, 맞아. <laughs> 별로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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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씁쓸하신 인정. 선생님이 그리신 정사각형 모든 별의 길이가 다 같지 않, 않은 것 같아요.
아, 그게 아니.
음, 빨리 그려서 그래.
야, 근데 이거 삼각형이야.
<clears throat> 그리고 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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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같아요.
이거 정삼각형 아니야.
맞아. 아, 이, 삼, 이, 삼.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됐지.
아, 나 안경 가져왔는데 안경 안 쓰고 있었네. 대박.
봐봐라.
<laughs> 아니, 왜 나.
봐봐, 봐봐. 여기가 딱 얘랑 얘 중간 지점 맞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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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이니까.
예쁘지?
길이가 똑같으니까 들어, 제대로 들어.
네.
어, 좋아. 자, 높이가 몇이래? 높이가?
높이가요.
높이가 몇이래?
세상에나 세상에나.
사.
사라고 돼 있지. 수직으로 이렇게 돼 있으면 높이, 높이를 준 거야, 높이.
네. 네.
전체 삼각형 넓이는 구할 수 있지. 몇, 몇 나누기 이.
네.
팔, 사, 삼십이 나누기 이.
십육.
일 번 답은 십육, 십네.
네.
그건 누구나 구했어요.
그럼 봐봐, 이거 이제 잘 봐봐. 이거 잘 봐봐. 이거 잘 봐봐.
수도 구하겠다.
네.
음, 자, 봐봐.
별 농담이죠.
여기가 사, 사. 높이가 사야.
네.
네 넓이랑 네 넓이 같을까 다를까? 얘랑 얘.
같겠죠?
왜? 밑변 높이, 밑변 높이 다
같겠죠.
다 같다니까요.
똑같잖아. 맞아?
근데
아, 그러면 그러면 얘랑 잘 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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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떨까 넓이?
같겠죠?
왜?
똑같죠.
다 밑변이 이고 높이도 사잖아.
높이도 같고 밑변도 같으니까. 사니까.
그러면 그러면 이거 한 조각당 몇이야?
아니, 그
한 조각당
한조각당
한 조각당 사.
사.
사 등분 했으니까 사.
사.
네.
맞아? 그럼 그 중에 요게 사지. 그 사인 것 중에 요만큼을 구하래.
걔가 저 그냥
얘는 또 요 녀석의 절반일까?
아니요 선생님. 근데 제 저 저 저 저 제가 제가 이 아니에요?
어디가 이야?
저거를 딱 저렇게 비스듬하게 옮기 아니요?
이거? 이거?
네.
아니야. 어떻게 알아 그걸? 모르는 거야 그거는.
아닌데.
자, 봐봐.
아, 그럼 절반이겠네.
절반이지. 왜 이걸 이렇게 회전해봐. 회전하면 이렇게 이렇게 회전하면 어떻게 돼?
아, 제가 네.
이런 모양 되는 거 맞아? 여기가 삼, 삼 되는 거 맞아?
오, 맞네 맞네 맞네.
그러면 요만큼은 딱 전체 절반이지. 이거의 절반이지. 사였으니까 얘 이네.
아, 아,
맞아? 뭐야? 이 번 답은 이 제곱센티미터. 됐어? 삼 번은? 삼 번도 해봐 그러면.
네.
삼 번. 뭐가 얘야? 전체. 색칠한 부분이 의야. 그럼 몇 분의 몇?
이 대 십육.
이 대 십육이지?
네.
네.
십육분의 이지? 약분하면 팔분의 팔분의 일.
약분까지 해야 돼요? 안 해도 되지 않을까요?
약분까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러면 same 팔분의
자, 일단 숙제는 뭐야, 숙제?
분수로 나타내는 거니까.
C단계 다 풀고 내일까지지?
C단계랑 합성, C단계랑 합성.
네.
C단계랑 합성.
C단계랑 학성.
Yes!
끝.
C단계랑 학성만.
끝.
오케이?
나이스.
쌤 착해요.
음.